다음 문제를 보면요. Fx와 gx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었을 때 합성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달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예요? y equal gfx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함수의 정의역이 바깥쪽 함수로 가서 마지막에 이제 바깥쪽 함수의 치역 자체가 합성함수 자체의 치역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우리는 봅시다. 이렇게 안쪽에 있는 함수가 f이기 때문에 fx가 함수가 바뀌는 곳들을 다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0, 1, 2, 3이죠. 그래서 우리도 뭐다? 여기가 0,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보면 0부터 1까지는 뭐예요? F가 치역이 0에서 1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0에서 1이, 그러니까 안쪽 함수의 치역이 바깥쪽 함수의 정의역이 되겠죠. 그러면 뭐예요? 아, 이게 정의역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 범위에서는 뭐예요? G의 그래프가 0에서 2로 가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뭐다? 아, 0에서 2로 가구나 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됩니까? 그 다음 두 번째, 1에서 2에서 1에서 2까지는 지금 F의 값이 1 하나밖에 없다고요. 맞습니까? 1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치역이 한 포인트라고요. 그럼 걔가 그대로 가니까 딱 1인 된 지점이 뭐예요? 지금 2밖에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1부터 2까지는 지금 뭐밖에 없다고요? 이 2라는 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다? 아, 여기 있는 거 뭘 넣든 간에 다 2가 나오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1.5를 넣어도 1이니까 다시 1 넣어서 2 되고, 1.7을 넣어도 1 나오니까 1 넣으면 2 나오고, 그러니까 전부 다 뭐 나온다? 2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봅시다. 2부터 3까지는 치역이 1에서부터 2입니다. 치역이 1에서부터 2라고요. 1에서부터 2는 지금 뭡니까? 이렇게 G가 감소하고 있는 모양이 이렇게 나오고 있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뭐다? 아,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모양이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 그래프가 뭐냐면 G 합성 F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G 합성 F의 그래프는 몇 번에 있습니까? 1번에 있죠. 그 답이 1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